안녕하세요. 오늘은 솜사탕 핑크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 가지고 계신 핑크 색깔의 섀도우를 밝은 거, 어두운 거, 그 다음에 브라운 요렇게만 써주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은 오늘도 기분 좋게 솜사탕 메이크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힘든 얼굴로 돌아왔습니다. 프로페셔널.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네요. 월요일, 화요일 계속 날씨 되게 좋았는데 오늘은 좀 지속력 있게 메이크업을 할 필요가 있어요. 솜사탕 메이크업 2! 핑크색이에요, 오늘은. 이 느낌이 정말 좋아요. Corrector. 제가 맨날 넓적한 붓을 쓰기도 하는데 이렇게 조그만 붓을 쓰면은 좀 더 작은 부위를 가릴 때 좋기는 하더라고요. 원래 이 붓이 컨실러 붓인데 물론 브러쉬는 바비브라운이에요. 이렇게 국소 부위를 가려놓고 이거 뚜껑을 너무 세게 꽂으면 얘가 빠져버려요. 조심하세요. 졸려요. 웜 아이보리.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위에 퍽퍽 얹어주면 훨씬 잘 가려지더라고요. 코 옆에도 얘로 해도 돼요. 모공 프라이머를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되게 커요. 자, 사람이 될 시간입니다. 짜잔! 어제 기황후 보셨어요? 지창욱이 폐하가 그러더라고요. 너는 나를 안 봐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아니다. 그 이문주인가 임주은인가 그 여자가 새로 이제 황후로 바얀이라는 역할로 간택이 됐잖아요. 그분도 참 캐스팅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뭔가 그 뒤에 감춰진 그런 연기를 해야 되는데 딱 어울려, 딱. 신인이죠? 저 잘 연예인들을 몰라가지고 좀 찾아봤거든요. 근데 신인이었던 것 같은데. 점점 하지원을 독하게 만들더라고요. 재밌어. 완전 재밌어. 어제 딱 끝났는데 예고편을 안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랑 둘이 동시에 아, 예고편도 안 해주냐고 그랬더니 아빠가 <laughs> 둘이 뭐 하냐고. 예고편을 만들 시간이 없었나? 왜 안 해주지? 지금 기황후에 그 하지원을 힘들게 했던 타나실리랑 연철이 죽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새로운 하지원과 다시 새롭게 싸울 여자가 그 바얀 역할로 나온 지금 백안 장군의 조카 딸이에요. 지금 백안이 대증상이 됐는데 걔가 권력에 이제 욕심이 나는 거지. 아마 나중에 하지원이 걔도 죽일 것 같은데. 쉐딩을 먼저 해줄게요. 어제 쉐딩을 먼저 하니까 사실 쉐딩 까먹는 날도 많거든요. 근데 먼저 하니까 까먹을 일도 없고 좀 편해서 얼굴이 크신 분들은 돌려깎기를 해주세요.
눈썹. 근데 진짜 우리나라 사극보다 지금 기왕과 원나라 얘기잖아요. 의상이 진짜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. 어제 옷들도 정말 예뻤거든요. 지속력이 중요하니까 파우더 타입으로 안 하고 이 아쿠아 브로우로 좀 일자로 오늘은 그려야겠죠? 이제 하지원하고 주진모가 손을 잡았단 말이에요. 그리고 그 폐하 시어머니가 황후마마가 지금 또 하지원을 미워하고 있어요. 전에는 좋아하더니 고려인이라고 이제 싫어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또다시 또 싸워야 돼, 또. 근데 <clears throat> 그 연철이 엄청 돈이 많았거든요. 그 폐하를 주물럭주물럭 했던 할아버지. 근데 그 사람이 자금이 진짜 많은데 그게 어디 있을지 다 같이 찾는 중이에요. 서로서로 몰래 몰래. 근데 연철 아들이 살아있어요. 걔가 하지원을 또 죽이려고 어제 그러고 끝났어요. 근데 뭐 죽겠어요? 어떻게 살아날지 궁금하지. 브로우 마스카라? 그 말 아세요? 하늘 아래에 똑같은 색조는 없다. 저 친구한테 들었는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다 핑크라고 여기저기서 만들지만 정말 똑같은 색깔은 없다. 모두 미묘한 차이가 있다. 오늘 솜사탕 메이크업인데 이 파우더를 까먹을 뻔했네. 발라줍니다. 저희 학교에 그 향장미용 대학원이 있어요. 그래서 화장품과 피부라는 수업이 있었는데 거기 교수님이 그 LG 그 화장품 그런 연구하는 책임자인지 아무튼 그런 좀 높은 분이시기도 하면서 대학교 교수님이기도 하면서 그런 분이셨거든요. 그분이 그랬어요. 정말 어떤 화학적으로 어떤 요소 하나를 진짜 코딱지만큼만 넣어도 컬러의 변화가 정말 심하다고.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컬러를 뽑아내는 게 엄청나게 어렵다는 거죠. 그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저는 이런 거 안 버리거든요. 엄마가 꼭 넣으라 그래가지고 정말 약간 강박. 보송보송 해야 되니까 롱웨어 크림 섀도우 본. 눈을 매트하게 밝아지네요. 지속력을 더 주기 위해서 얘를 그 위에 또 발라주면 되게 좋아요. 제가 그 바비브라운에서 메이크업 서비스 받을 때 언니들이 꼭 이렇게 하더라고요. 크림 섀도우를 바르고 그 위에 얘를 꼭 눌러주고. 메이크업도 진짜 방법이 다 다르다고 많이 받아보고 많이 보고 그러면은 발전을 하겠죠. 오늘 주제는 핑크니까 핑크를 발라야겠죠? VDL 핑크 파우더 컬러. 이거 6,000원이에요. 가격도 괜찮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또 완전 핑크.
전 좀 이런 거 바를 때 처음에는 겁을 많이 냈어요. 망치면 어쩌나. 근데 그러면 더 망치더라고요. 색이 나오지도 않고 괜히 터치만 여러 번 해가지고 이상해지고, 그러니까 그냥 과감하게 이렇게 발라주세요. 경계가 져도 상관없이 블렌딩 브러쉬로 문지르면 되니까. 언더까지. 그리고 연한 컬러일수록 깨끗한 브러쉬로. 그리고 어차피 이게 밖에 나가면 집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연하게 보여요. 블렌딩 브러쉬로 경계를 풀어주시고. 왜냐면 밖은 배경에 뭐가 되게 많고 배경이 되게 크잖아요. 사람을 놓고 봤을 때. 그래서 그래요. 그래서 왜 비키니도 백화점에서 입어보면은 엄청 뚱뚱해 보이고 내 살 다 보이는데 막상 수영장 가면, 원래 몸매에 엄청 신경을 쓰시는 분은 다르겠지만 막상 수영장 가면 저는 그런 게 잘 안 보이거든요. 제가 물을 되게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그다음에 좀 더 어두운 핑크를 눈 사이드에. 약간 뚱뚱한 외국인들이 비키니를 막 자신감 있게 입고 그런 게, 그러니까 자신감이고 뭐고 필요가 없는 게, 비키니가 외국 사람들에게는 어떤 멋의 그런 도구가 아니라 수영하기 위한, 선탠하기 위한 운동복의 일종이어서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어릴 때는 어머 어떻게 저렇게 뚱뚱한데 입을 수 있어 그랬는데 제가 약간 그런 개념이 사라졌어요. 수영장에 왔으니까 수영복을 입는 거지 뭐 이러고. 오히려 원피스를 입는 게 약간 촌스러운 느낌? 차라리 비키니를 입고 나시를 입는 게 더 이뻐 보이는? 저도 그렇게 자신감 있게 못 입어요. 운동을 탄탄하게 하는 사람 아닌 이상 자신감 있게 못 입잖아요. 자, 오늘은 좀 공을 들이는 것 같죠? 이렇게 또 경계를 풀어주시고, 음영을 오늘은 토스트는 너무 연하니까 소바 색깔 이렇게 좀 브러쉬를 분리해서 써주면 좋아요. 하나는 좀 연한 색, 하나는 좀 연하게 쓰는 용도, 하나는 좀 브라운 계열을 쓰는 용도. 맘 같아서는 오렌지 용도, 핑크 용도, 브라운 용도, 퍼플 용도 하고 싶지만 그러면 안 되니까. 이 브러쉬 진짜 좋아요. 저는 앵글 브러쉬보다 이게 더 좋더라고요. 얘가 그게 잘 돼요. 그라데이션. 눈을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. 왜냐면 눈이 그럼 빨리 늙어요. 제 눈 피부는 안 그래도 좀 짜글짜글 하잖아요. 걷다 대고 세게 문지르면 안 돼요. 눈 피부가 탄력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저는 그런 눈은 아니라서 항상 살살. 그래서 속눈썹도 잘 안 붙이려고 해요. 뗄 때 피부가 막 늘어나는 것 같아서. 언더까지. 언더는 좀 세워서 라이너. 에스프레소 잉크게요. 세피아 잉크게요. 세피아 잉크예요. 여리여리한 핑크니까 에스프레소 잉크는 좀 진하잖아요. 그래서 얘를 심심해 보이지 않게 이 라이너가 그리기 편리해요. 그냥 브러쉬 모양 따라 그려주면 안 삐뚤어지거든요. 꼬리는 너무 과하지 않게 마르기 전에 바로 꼬리를 다듬어 줄게요. 한 번 더 왼쪽. 아, 벚꽃이 빨리 폈으면 좋겠다. 제 동생은 아이오와에 있거든요. 공부한다고. 근데 지금 시카고에 놀러 갔대요. 완전 부러워. 전에 저 동생한테 놀러 갔을 때 가족끼리 시카고에 머물렀는데 저희 식구들은 정말 안 돌아다니고 좀 처박혀 있는 타입이거든요. 돈 아깝게. 막 자다가 다듬어 줄게요. 백화점 문 닫는 시간이 8시 반인가 그랬는데 8시인가 8시 반인가 그랬는데 7시 반에 깬 거예요. 그래서 안 가기는 너무 아깝고 엄마랑 나랑 엄마 이거는 꼭 가야 된다. 그래서 완전 호텔에서 뛰어가지고 놀드스톰에 가서 화장품을 막 샀던 기억이 있어요. 거의 마감 시간에. 그리고 점막은 오늘 이 납작 브러쉬로 바닐라코예요. 이거 괜찮아요. 왜 미국에 인종차별 있다 그러잖아요. 그 사람마다 달라요. 절대 다 그런 거 아니에요. 우리도 뭐 외국인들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무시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친절한 사람은 얼마나 친절해요. 그러니까 미국도 똑같아요. 괜히 이제 다른 나라니까 소문만 무성하다고나 할까? 얘가 점막을 이렇게 넣어주기 좋더라고요. 아이라이너 브러쉬는 아이 리무버에 닦는 게 제일 잘 닦이는 것 같아요. 나머지 브러쉬는 저는 밤에 맨날 자기 전에 그냥 닦아놓고 자는데 스프레이로 아이라이너는 웬만하면 화장하고 바로 아이 리무버에 이렇게 닦아요. 다음 제가 브라운으로 잘 쓰는 요 맥 컬러. 이 이름을 모르겠어요. 어떻게 읽는 거예요? 여기 써있는 건가? Pearl Smoke, Cross Cultural, Indigo Noir, Steel? 이런 게 다 색깔 이름인가? 딱 4개가 써있긴 하거든요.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헉, 늦었다. 약속 있는데 빨리 해야겠다. 얘를 쌍꺼풀 라인 반까지만, 그리고 언더에 조금 그윽해 보이죠? 조금 어리신 분들은 요건 생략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좀 그윽해 보이려고 하는 거니까요. 언더를 할 때 꼭 세워서 점막 가까이에 그 남은 걸로 앞에, 그리고 여러 번 문지르면 그라데이션.
좀 부족하다 싶을 땐 아무것도 안 묻은 포인트 브러쉬로 이것도 새로 샀거든요. 좀 닦아낸다 생각하고 그리고 경계진 부분은 새 걸로 경계를 풀어주시면서 좀 그라데이션이 안 될 때는 이런 다시 중간톤 컬러를 다시 발라주시면은 그라데이션이 좀 돼요. 언더는 펜슬이 좀 덜 부담스러워요. 다 안 채우고 반만. 제가 옛날에는 안검염이라고 눈꺼풀에 각질이 막 일어나는 게 있어서 얘를 못했는데 어느 날 낫더라고요. 뷰러. 좀 늦어서 빨리빨리. 픽스 마스카라. 아, 빨리빨리 왜 못 일어날까요? 아, 제가 맨날 늦게 자거든요. 뷰러를 하니까 앞에가 좀 지워져서 라이너로 좀만 더 그려줄게요. 블러셔. 얘 컬러도 다시 봐드릴게요. P332 컬러. 한글 이름은 제가 찾아가지고 자막에 띄우겠습니다. 얘가 좀 소녀 같은 코랄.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브러쉬. 숱이 진짜 많아요. 오늘 전체적으로 파우더를 좀 많이 했더니 얼굴이 보송보송합니다. 좀 더 해야지, 강하게. 지금 엄마는 동생과 통화 중이에요. 남자인데 전화도 참 잘해. 입술은 포지 틴트. 이거 한번 테이프 감았다고 말씀드렸죠. 안 그러면 완전 파우치에 하얀 껍데기가 다 벗겨져요. 이렇게 한 번만 바르면 좀 연하니까 입술 가운데. 사실 이거를 하려면 립밤을 바르면 안 되는데 너무 건조하니까 립밤 바르면 잘 안 먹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오늘 파우더를 너무 많이 했으니까 미스트 앤 픽스 메이크업 미스트를 한번 뿌려서 고정, 촉촉함을 주겠습니다. 입술에 너무 많이 뿌렸다. 이렇게 하면 솜사탕 핑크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안녕.